필 부동산 TV.
부산 강서구 강동동 공장 308평 매매합니다. 대지면적 308평이며 건축은 A동 98평, B동 50평, 창고 16평입니다. 부산 강서구 강동동 공장 매매가는 평당 600만원입니다. 건축물의 용도가 제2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이며 전마당이 도로와 나란히 접하고 있습니다. 건축물의 높이는 9.9m이며 직원들의 주차는 여유롭습니다. 공장 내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며 주위 민원 소지는 걱정이 없습니다. 부산 강서구 강동동 제조공장 매매합니다. 대지 308평, 건축동 2동 각각 98평, 50평입니다. 강동동 제조공장 매매가는 평당 600만원입니다. 제조공장의 필요성이 당연한 사장님 모십니다. 불편한 점이 1도 없어 보이는 제조공장입니다. 강동동 제조공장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